니네 지금 90번 보면 fx를 여기다가 얘들아 fx 여기다 쓸게. Fx를 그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이제 qx라고 했고 나머지를 4x 더하기 2라고 지금 보게 된 거잖아, 그지? 그 다음에 qx를 이걸로 나누게 되면 그 다음에 몫은 내가 q1x라고 할게. 나머지가 2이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가 있으니까. 맞니? 그러니까 뭐 아마 이거 문제를 푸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. Fx가 아니 여기에서 qx 자리에다가 얘를 그대로 넣어버리면 되니까, 그치? 그대로 얘들아 통째로 우리가 넣어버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뭐가 되니 얘들아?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에다가 그대로 넣어버리게 되면 x 더하기 1에 q1x 더하기 2가 들어가게 되고 더하기 4x 더하기 2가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. 맞냐? 그러면 얘는 이렇게 전개하면 x3승 더하기 1에 q1x가 되고 2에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인데 뒤에 4x 더하기 2가 붙어 있는 거잖아. 그러면 너희가 얘도 이제 마찬가지야. 요 부분을 뒤에 거를 그냥 지워서 바로 쓰자 얘들아. 여기를 그냥 바로 지워서 쓰게 되면은 너희가 이제 2x제곱에다가 너희가 마이너스 2x에 4x니까 플러스 2x에다가 플러스 2 더하기 2니까 이제 4 이렇게 되는 거 맞아. 됐어? 그러니까 요 부분이 fx가 되는 거거든. 그래서 fx를 x3승 더하기 1로 나눠라. 얘를 x3승 더하기 1로 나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너희가 이제 각각 나누는 거지. 각각 나누는 거. 이거는 좀 약식으로 쓰자. 맨날 쓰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요렇게 왼쪽도 x3승 더하기 1로 나눠주고 오른쪽도 얘들아 x3승 더하기 1로 얘들아 나눠주는 풀이가 가능한 거 맞아? 그럼 여기서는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남아 안 남아? 나머지가 안 남고 얘를 얘로 나누면 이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? 2차를 3차로 나누니까 이 자체가 뭐가 돼? 나머지가 되는 거 맞아? 이 자체가 나머지니까 그냥 뭐 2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겠지. 이 말 이해되겠어? 그래서 일단은 90번은 이렇게 한번 좀 한번 풀어봤고.